Slava tebi, Kriste Bože, Gospodin s vama. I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Ivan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Isus je obilazio po Galileji, nije htio u Judeju jer su židovi tražili da ga ubiju. Bijaše blizu židovski blagdan Sjenica, ali pošto njegova braća uziđoše na blagdan, uziđe i on, ne javno, nego potajno rekoše tada neki jeruzalemci Nije li to onaj koga traže da ga ubiju A evo posve otvoreno govori i ništa mu ne kažu Da nisu možda i glavari doista upoznali da je on Krist Ali za njega znamo odakle a kad Krist dođe nitko neće znati odakle Nato Isus koji je učio u hramu povika da poznajete me i znate odakle sam, a ipak ja nisam došao sam od sebe, postoji jedan istiniti koji me posla. Njega vi ne znate, ja ga znadem jer sam od njega i on me poslao. Židovi su otad vrebali da ga uhvate, ipak nitko ne stavi na nju ruke, jer još nije bio došao njegov čas riječ Gospodnja. Slava tebi, po riječima svetog evanđelja neka se izbrišu naši grijesi draga braćo i sestre Saranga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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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rangani. 우리는 여러 다양한 질병에 관해서 언급하는 것을 듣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 각자에게 각자 다른 질문을 듣고 답을 드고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잘 알려진 질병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곧역 가장 심각한 질병이 어떤 질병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거기에 대한 답을 해 드릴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우리는 사람들이 가장 힘들다, 가장 견디기 어려운 병이다라고 하는 것은 불의라는 병입니다. 어쩌면 그 고통이 우리들의 마음을 산산조각 내고 영혼을 산산이 파수해 놓고 우리 느낌도 완전히 바스러 놓습니다. 불의입니다. 그 불의가 나를 정말 아프게 하고 완전히 바스러 놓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의로움, 정의는 하느님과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의로움은 우리들 안에 하느님께서 심어 주신 씨앗이고 새삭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은 이렇게 의로움에 안에서 의로우니와 논쟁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 일독서에서 들은 바와 같이 불경한 자들, 어리석은 자들은 의로운니에게 이렇게 저렇게 해보자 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우신 분으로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세상은 죄를 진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의가 의로움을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즉 세상에 처음부터 이러한 것이 존재해왔습니다. 그러나 왜 의로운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우리는 자꾸 의로움에 가지 않고 불의로 가는 것일까요? 이것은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아주 분명합니다. 이유가 분명하죠. 여러 다양한 이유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외로운 사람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충고하고 조언하기 때문입니다. 견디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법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법을 잊었고 또 그러한 법은 우리들에게 여러 다양한 것들을 하지 못하게 만들거나 이러한 교육을 통해서 이것을 해야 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없애고자 합니다. 그, 그 뜻은 우리 인간의 마음 안에는 악과 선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회개로 이끌어 가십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성찰하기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진리의 흔적, 그 노선에 서 있다면, 주님을 받아들인 사람이라면, 우리들의 행동은 달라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우리가 받은 그 교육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들은 늘 실패를 해왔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위대한 의로우신 분으로서 지금도 그렇지만 그분은 불의 속에서 사셨습니다 불의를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길 기도를 할때 우리가 오래된 기도서로 십자가의 길 기도를 할지라도, 거기에는 그 단죄, 사형 선고가 잘못됐다, 불의한 사형 선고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빌라도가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즉, 의로운, 그렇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닮았습니다. 그래서 삶을 살아가면서... 그런 의로운 사람들, 여러분이 의롭다면 여러분에 관해서 비난하고 험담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모두 잘못했다고들 사람들은 비난할 것입니다. 이럴 것이고, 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것은 늘 하나의 의문입니다. 우리는 이 기간... 러시아의 동방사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전쟁은 멈춰야 한다. 왜냐하면 불의가 확산되고 있다. 무슨 일을 이런 말씀을 하신 그분 잡혀갔나요? 그래요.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벌금을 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평화를 선포했다고 해서 의로움을 선포했다고 해서 동방사제가 잡혀갔습니다. 러시아에서 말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께서 사셨던 장면과 흡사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의로 오셨지만 그들은 바라바를 도하줘라 그리고 저 의로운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라라고 소리지릅니다. 군중은 그것을 경험하고 체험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척도를 유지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을 지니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그분의 자리에 있을 수 있나요? 빌라도 앞에 서 있을 수 있나요? 빌라도의 그사형선과 앞에 서 있을 수 있나요? 우리 인류와 나와 여러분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는 진리를 못, 견뎌하는, 못 견뎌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러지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러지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죄를 죄나 부정부패 등등을 고발합니다. 속임수 등을 고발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성공하지 못합니다. 메시미디어는 또 다른 방법으로 자신들의 이익 때문에 이것을 뒤집어버립니다. 처음에는 물론 관심을 갖는 듯하다가 이렇게 고발한 사람들은 직장을 빼앗기고, 배고픔에 시달리고 가족들이 해체됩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어디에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까? 진리가 박해당하고 있습니다. 의로움이 고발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런 악 앞에서 잔을 부딪히면서 치얼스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브라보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우리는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신앙, 그리스도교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엄청난 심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교는 심판, 무서운 심판이 아닙니다. 물론 심판이라고 하는 거 어렵고 엄격한 것이지만, 악이라는 의식, 사탄의 의식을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엄청난 심판이 될 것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심판은 정화입니다. 보세요, 이 불신앙이라는 상황, 그들은 이런 불신이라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단죄합니다. 심지어는 악령에 들린 사람을 사탄의 이름으로 쫓아낸다고까지 거짓말을 하면서 예수님을 단죄합니다. 여기에서 특히 성경 복음에서 이 불경한 사람들, 그들이 자신들의 원칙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고통당하는 것처럼 드러납니다. 어쩌면 우리는 몇 가지 것에 관해서 잘못된 것이다 라는 주제를 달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들로서 훨씬 더 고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 악이 악이 훨씬 더 우리들을 짓누르면서 삶의 원칙, 기본, 아이콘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느 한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논리가 아닌 다른 악의 논리가 우리들 안으로 들어오지만 우리는 이 부분에 관해서 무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 적응하지 못하는 세계에 살고 있는 듯합니다. 진리, 진리, 외로움. 거룩함, 결혼 생활의 성실함, 종교 생활, 사제 생활, 삶의 스타일, 독신제. 등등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제대로 지켜져야 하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잘못됐다고들 말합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고 이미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이 잘못됐다고 죄라고 말합니다. 사탄이 이렇게 씨를 뿌리고 그 세상이 자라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저께 저는 모사르로 가는 길에 잠깐 어떤 상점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에서 노인을 약7 0살 정도 된 노인을 만났는데 제가 조그만 것을 사고 돈을 내려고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그그 그 노인은 불평을 하면서 투덜거리면서 거기 있는 상점 점원에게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라고 불평을 했습니다. 저는 그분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말이 이렇게 자꾸 가격이 오르니까 도대체 어떻게 살란 말이야라고 투덜거렸습니다. 저는 그분이 산게 무엇인가 쳐다봤어요. 도대체 무엇을 사셨길래 이렇게 가격이 올랐다고 투덜거리시는가? 지금은 지금은 우리는 두려움, 전쟁 때문에 두려움에서 사람들은 기름이나 쌀이나 밀가루를 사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을 사셨나 봤더니 그분은 그것을 산 것이 아니라 고양이랑 개 개 사료를 샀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비싸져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다라고 불평을 하는 겁니다. 어쩌면 그는 20년 전에 가게에 가서 이런 고양이나 개들 사료를 사는 것을 보고 놀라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노인들조차도 그런 상점에 가서 개나 고양이 사료를 사면서도 정말 필요하지 않은 것을 사면서도 이렇게 비싸져서 못 살겠어 라고 불평을 하는 모습입니다. 보십시오. 이것은 아주 작은 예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세뇌를 당했습니까? 이러한 소비 문화 속에서, 소비 의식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로봇처럼 거기에 끌려다니고 세뇌되어 있는지 보십시오. 필요하지 않은 것에 우리는 세뇌되었고, 끌려다니고 그것을 사느라고 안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무엇이 우선적인 것인지 가치를 잃었습니다. 무엇이 화로운 것이고 무엇이 필요한 것인지 필요 없는 것인지 그 의미를 잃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모든 것을 의무화했습니다. 이렇게 돼야 해. 이것을 사야 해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구원을 위해서 투쟁하는 사람들입니다. 지혜서에서 삶은 즉 인간의 삶은 짧다라고 언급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작별을 구하는 그 순간이 왔을 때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다 용서되지만 성령을 반대한 죄는 절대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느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죽으면 바로 주님께 갈 것입니다. 이것이 치유입니다. 바로 거기에 우리의 진짜 시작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적인 삶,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삶, 그 삶, 하느님, 그것은 바로 하느님이 부재하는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그분을 십자가에 매달았던 이유가 그분이 하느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왕 그들은 한, 한 사람에 관해서 이렇게 하고 죽일 수는 있었지만 하느님 앞에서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의 구원자를 보면서 그들은 기분이 나빴습니다. 현대인은 구원자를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악이 이 세상을 완전히 조이듯이 소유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영원한 삶이라는 것까지도 지워 버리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의식적으로 우리는 하느님, 영원한 삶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을 잃은 거 같습니다. 여기에 이 성경 말씀에 지혜성 말입니다. 우리는 그분으로부터 가짜 동전 같은 취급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 거룩함이라는 의미를 잃는다는 것은 이것은 마지막입니다. 끝입니다. 성본나벤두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임종 직전에 그 마지막에 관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혼 생활이 그 결혼 생활의 가치를 잃어버렸을 때그 결혼 생활이 거룩한 성사라는 의미를 잃었을 때 이것은 인류의 끝이 시작이 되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고교함과 거룩함이 끝나는 시작이다라고 했습니다. 노인들이 지혜를 잃었을 때, 자 제가 어제 오늘 말씀드린 상점에 들어가서 개와 고양이 사료를 살면서도 비싸다고 도이, 너무 비싸서 정말 큰일났다라고 불평하는 이런 노인들이 있다면 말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함과의 관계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 뜻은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가, 우리와 멀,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멀어졌는가를 고찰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야훼를 만났을 때 그는 주님께서 신을 벗어라, 이곳은 거룩한 곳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잘 훑어보아야 합니다. 곧 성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성전에 하느님의 집에 들어갑니까? 하느님의 집에 들어갈 때 어떤 복장을 합니까? 어떤 기도를 하고 어떤 행동을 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런 모든 것을 시장에 내놓은 물건처럼 행동합니다. 모든 것을 다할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거룩함 앞에서는 아무거나 다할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세가 있습니다. 경건한 자세, 거룩함을 가지고 함부로 농담을 하거나 장난질을 할수 없습니다. 절대로 거룩함을 가지고 장난질을 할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거룩함 앞에서 하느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 편에 서는데 지치지 마시다 우리는 그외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인류는 단한 번도 분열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항상 근본적인 요소 속에서 분열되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기로 했을 때부터였습니다. 의로우신 나자렛 예수를 십자가에 달았습니다. 의로우신 하느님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헤로데 에스토리나 빌라도나 가이파의 스토리를 달았던 이들. 그들은 또 다른 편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느님 편만 남아 있습니다. 하느님 하느님께 속한 사람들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 편에 속할 수 있도록 선택합시다. 매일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고 매일 멈추어서서 머물면서 주님, 저는 불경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은 제 삶과는 다른 분이십니다. 하지만 저는 제 삶을 바꾸고 당신의 삶을 담겠습니다. 사회가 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적어도 우리 이곳 크로아티아의 사회가 적어도 카톨릭 신자라고 할때 의로움, 정직함, 성실함, 인류애 등등이 이런 요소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말입니다. 하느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고 처신하는 사람들, 하느님이 없다고 여기면서 행동하는 사람들 그래서 자신들이 무슨 신처럼 생각하며 행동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여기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부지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는 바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바라바를 놓아주십시오. 십자 예수를 십자가에 달으십시오라고 한 사람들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곁에는 아주 작은 그룹이 남아 있었습니다. 작은 집단이 남아 있었습니다. 십자가 아래 남아 있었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표징입니다. 바로 그 작은 집단 때문에 예수님의 길을 찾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과 딸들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았습니다. 아멘.